보약 많이 드시고 건강검진도 좀 다른 때보다 더 신경을 쓰시고 이렇게 가신다고 하면 어, 올해 후반부 그래도 큰 근심 없이 넘어가실 걸로 보입니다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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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안녕하세요. 천후보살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또 이제 을사년 하반기를 또 보내야 하는 이 삼재띠 중에 이제 마지막 삼재띠인데, 이 돼지띠 분들, 돼지띠 분들은 또 이제 하반기를 또 어떻게 보내실까요?
음, 어, 돼지띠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성향이 그러니까 강해 보이면서도 되게 인정이 여린 띠가 돼지띠라고 볼 수 있어요.
음, 네네네.
그래서 이 운세가 어, 꺾여서 들어올 때는 이 돼지띠들이 멘탈을 깨지는 <laughs> 경우가 되게 많아요.
음,
근데 이 삼재띠 중에서도 조금 힘들고 어려운 게 올해 들삼재에 어려운 게 돼지띠인데요.
음,
상반부에는 그렇게 크게 아 삼재지만 조금 힘들어 이러면 후반부에는 조금 많이 힘들어.
음,
요게 들어오는데 이 하반부 후반부 잘 넘어가시면 내년 눌삼재는 그렇게 크게 힘들지 않으세요.
네.
근데 네, 네.
어, 들어오는 삼재 때보다, 음,
근데 이제 후반부에는 다른 거는 어, 금전이라든지 인간이라든지 다른 어떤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게 큰 풍파는 없는데 이 돼지띠들이 음, 사고수, 건강 이거 후반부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.
음, 음, 네.
음, 그러니까 금전은 어쨌든 내가 있어야 건강이 있어야 있는 거잖아요.
그쵸, 그쵸.
근데 금전으로는 그렇게 해하고 파하고 이렇게 큰 환란이 들어오라는 수준은 아닌데 건강으로 좀 치인다.
음, 음.
아니면 이 정신적인 거 있죠.
아, 네네네.
네, 멘붕이 갑자기 온다든지 막 슬럼프가 온다든지 번아웃이 온다든지 이게 삼재 운세가 해운년하고 충이 들었기 때문에 몸은 괜찮은데 정신적으로 좀 막, 아, 다 내려놓고 싶어.
네네. 음. 아, 네네. 음, 음,
막 이렇게 강하게 들어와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조금, 아, 나 잘하고 있어. 내 자신 격려해 주시면서 후반부 가신다고 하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
음, 네.
그리고 특히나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.
어, 어, 네.
돼지띠들. 네.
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이 돼지띠 분들은 나를 조금 더 아끼고, 그렇죠.
네.
나를 응원해라.
네, 그렇죠.
음,
음, 그러니까 정신건강에 그래야 해롭지 않습니다.
아, 네, 네,
왜냐하면 이 돼지띠들이 되게 어, 막 승깔이 있는 <laughs> 것 같으면서도 되게 여린 띠 중에 하나예요.
네, 음, 네,
그래서 이 내가 한 번 무너지면 와르르 무너져요.
음,
그러니까 건강으로 뭐 질병이나 건강으로 치지 않으면 정신적으로 조금 이렇게 힘이 들고 되게 보대낀다 이 표현이 맞거든요.
네, 네, 음,
근데 여기서 무너져 버리면 내년 후년 삼재 견뎌내기가 많이 힘드세요.
음,
그러니 아, 이 정도면 나 잘하고 있어. 나를 아껴주시고 격려해 주셔라.
아, 네,
그리고 영양제 많이 드시고 보약 많이 드시고 건강검진도 좀 다른 때보다 더 신경을 쓰시고 이렇게 가신다고 하면 어, 올해 후반부 그래도 큰 근심 없이 넘어가실 걸로 보입니다.
아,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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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습니다. 또 이제 마지막 삼재인 돼지띠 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여쭤봤는데, 어찌됐든 간에 이제 하반기를 시작을 한다는 거는 들삼재의 이제 끝자락을 이제 보내는 시기인 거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 네.
시청하신 또 돼지띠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음, 돼지띠 분들이 이제 삼재 시작, 들삼재 반 넘어왔습니다.
네.
어, 후반부 들어가면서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금전이나 이런 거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요. 일단은 들삼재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뭐 투자 이런 거는 당연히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제일 걱정인 부분은 건강.
음.
어, 건강적, 건강 부분, 음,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할 거예요. 몸수를 만약에 많이 치는 형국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건강 부분 잘 신경 쓰시고요.
네. 음.
건강은 괜찮은데 이게 정신적으로 조금 멘붕이 온다 이랬을 때는 좀 여행을 가시는 것도 좋고, 어, 내 자신을 조금 아끼고 내 자신을 조금 이렇게 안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
음. 음.
그러니까 나한테 칭찬해 주시고, 어, 어, 좋은 약 있으면 먹고 좋은 경치 있으면 보고 이렇게 해서 후반부 잘 마무리하시면 그래도 후반부 삼재 잘 넘어가시리라 보입니다.
음. 음.
여기까지 천우보살이었습니다.